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자, 이번 어, 쿠키런 최고에 도전한다. 이번 편은 어, 지난 편 끝날 때 예, 예고를 조금 해드렸죠. 점수를 지금 갖고 있는 크리스탈, 이거는 더 모아가지고 지금 목표는 어, 뱀파이어 맛 쿠키를 사는 게 목표입니다. 예, 그렇게 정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걸로 펫을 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 모으는 중이니까 크리스탈은 쓸 수가 없고, 지금 이 코인을 이용해서 어, 점수를 좀 더 내는 방법을 찾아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어, 보니까 동영상 댓글 중에 또, 또, 또 보내주셨네. 저는 받은 생명 개수가 지금 천 개가 어, 곧 있으면 천 개가 되겠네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서 그 댓글 보니까 힌트를 좀 남겨주셨어요. 이, 이 뭐야, 브레인껌. 예, 이거를 강화해가지고, 예, 이걸 이용해서 한번 점수 갱신을 노려봐야겠습니다. 어, 그 전에 보물, 예, 무료 뽑기 두 장 남았는데요. 예, 지난 편에 세 장이었죠. 하나 하고, 자, 한번 뽑아봅시다. 좀 S급 좋은 거 좀 나와야 될 텐데요. 아, 이게 뭐냐 이게. 최소 이거 진짜 안 나온다. 완전. 아, 이렇게 보유 효과만 꽉 차니까 이거 뭐, 씨. 참 안타깝네요. 안타까워. 자, 이렇게 됐고요. 예. 그래서 브레인껌, 브레인껌을 이용한다. 그래서 지금 한 이 정도까지 레벨 오까지 업그레이드를 해봤어요. 이게 다음에 레벨 업그레이드 하면 삼십인데 삼십이고, 그 다음에 삼십오, 사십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예, 삼십, 삼십일, 삼십이. 아, 꼭 그렇더라고. 좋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한 레벨을 한 단계 정도만 더 해주면 뭐 거의 삼십일이나 삼십이나 뭐 삼십이나 거기서 거기죠. 어, 일단 효과적, 효과 측면에서는 음, 거의 뭐 별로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레벨 육까지 한 다음에 한번 점수 갱신을 도전해 보도록 하죠. 자, 이만 구천 원에서 브레인껌 육 단계 레벨업 하면 체력 사용량이 삼십 퍼센트 감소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짠! 됐죠? 예. 이거 봐, 삼십일. 이게 삼십오, 사십이면 참 좋을 텐데 그렇게 하면 너무 효과가 너무 큰가? 예. 자, 선물 또 받은 거 돈 썼으니까 오, 펫 뽑기. 짠. 자, 펫도 만렙인 펫이 열두 개가 되면 아, 이거 어. 또 치어리더 맛 쿠키를 살 수가 있잖아요. 예. 그리고 치어리더 맛 쿠키는 보유 효과가 있으니까 중간에 나타나서 불시에 나타나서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보유 효과가 있으니까요. 지금 펫이 보자. 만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있고요. 일곱, 여덟 개 있고 아홉, 열 개 있는데요. 두 개만 더 하면 되죠. 브레인껌 하나 해주고 생크림 모카커피. 뭐 급한 건 아니니까요. 예. 또 선물 상자 까다 보면 어떻게 되겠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똑같네. 산타 모자나, 예. 생크림 모카커피 해주고 브레인껌 두 번 정도, 예, 해주면 치어리더 맛 쿠키를 구입할 수 있겠네요. 예. 그거는 앞으로의 계획 중에 하나고요. <clears throat> 자, 테스트를 해가지고 여러가지 보물을 넣어봤는데, 예, 지금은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예. 지금 보물이 진짜 쓸만한 게 하나도 없어. 이거, 이거나 뭐 이거, 예, 이런 건데, 이거, 이거, 이거죠. 예. 피스타치오 맛 쿠키의 부활의 성배, 히어로 맛 쿠키의 민트 캔디, 힘이 불끈 카라멜 초코바. 예, 지금 근데 뭐 딱히, 예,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이거 갖고, 예, 좋은 조합이 생각나시면 또 좋은 조언 부탁드리고요. 자, 이어달리기는 피스타치오 맛 쿠키. 자, 부스트 구매하고요. 예. 자, 이게 잘 나와야 되는데. 아. 자, 십오 퍼센트 추가 점수나, 어, 이거, 이걸 한번 해보죠. 예. 지금 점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면은 얼마나 될지. 자, 한번 해봅시다.
근데 멀리 가긴 멀리 가더라고요, 보니까. 한번 테스트로 여러 번 해봤는데 폭은 실타래를 갖고 있을 때보다 멀리 가기는 멀리 가는데 점수가 그렇게 확 올라가지 않더라고요. 따란딴. 어이, 왜, 뭐야, 뭐야, 뭐야. 자, 지금 컴퓨터 키보드가요, 예, 이게 지금 블루스택스로 피씨로 하고 있는 거죠. 태블릿이나 휴대폰이 아니라 피씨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블루스택스라는 프로그램이죠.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게 키보드가 화살표 위쪽으로 누르는 것만 계속 눌렀더니 지금 완전히 주저앉아 버렸어요. 예. 그런데 주저앉았는데 오작동이 되지 않고요. 마치 무슨 터치 스크린을 터치하는 것처럼 손만 갖다 대면 지금 동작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고장난 건데 어떻게 보면은 쿠키런 하기에 아주 좋은 <laughs> 상태가 됐어요. 근데 정상은 아니니까 분명 이러다가 맛이 가겠죠? 그럼 그때 뭐 새로 한 사기로 하고, 지금은 있는 대로 뭐 하기 불편하지 않으니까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항상 체력은 엄청 천천히 닳더라고요. 여기다가 체력 감소 이십오 퍼센트, 예, 체력 체감 이십오 퍼센트 부스터까지 있으면 뭐 거의 막 체력이 안 닳 텐데. 근데 멀리는 가는데 하, 점수가 그렇게 높은 것 같지는 않던데. 예, 한번 해봅시다. 일단 안 부딪혀야 뭐 말이 되는 거니까. 예. 한 번이라도 부딪히면 뭐 다 소용이 없죠. 오이씨, 딴 생각을 좀 했나봐요. 예. 머릿속이 좀 복잡해졌어. 마치 그 축구할 때 노마크 찬스에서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지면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아, 저기 아래 별사탕 먹고 가셔야 되는데.
빠밤빰빠밤빰. 자, 이천만 점 넘을 때, 폭은 실타를 할 때는 이제 딱 끝났을 때 천사백만 점 정도 됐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체력 감소 체감 이십오 퍼센트 부스터였으니까요. 레벨 보너스를 받고 나니까 이제 이천만 점이 된 거죠. 지금은 십오 퍼센트 점수 추가니까 어휴. 자, 말을 못하면 제가 굉장히 집중하고 있구나. 예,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 말도 하면서 이거 집중하기가, 예, 그러신 분도 있을 텐데, 제 그게 안 돼, 잘. 아, 저길 뭐, 저길 피할 순 없는 것 같은데, 물리적으로. 누가 부숴주거나, 예. 어, 멀리 오긴 멀리 오죠. 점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 멀리 오긴 왔는데, 근데 아직도 뭐 갈 길이 머니까, 예. 어, 아, 저기 안 묻으셨는데. 아, 아쉽네요. 예. 저거는, 어. 자, 일단은 무조건 얘가 천만 점은 넘겨줘야, 아니, 한 천백만 점은 해줘야 뒤에서 해주던데, 예. 아, 여기선 저거를 피할 수 있나? 아, 천만 점도 못 넘겨서. 자, 그래도 저기 있으니까 지금은 추가 점수가 있는 거니까, 예, 한번 밀어붙여 보겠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좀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은데, 아, 저거 <laughs> 누가 맘대로 올라가래. 씨.
아, 아, 그 부딪히고 변신하면 어떡해. 짠. 오, 와우, 와우, 와우. 그래도 여기 몇 번 왔다고. 으차. 조금 적응이 되네요. 예. 아, 아, 변신, 아, 아, 별론데. 예. 제가 컨트롤을 못해서 그랬죠? 어이구. 뭐, 가다 다 죽었으니까. 예. 아, 천팔백만 점. 예. 만족스럽지가 않네요. 딱히. 예. 어, 백현님, 예, 돌아오셨대요. 반갑습니다. 아, 뭔가 화끈한, 예, 효과가 있으면 좋았을 건데, 예, 그렇지가 않네. 부스트가 체력 감소, 예, 이십오 퍼센트면 확실하게 효과가 있을까요? 그것까지만 한번 해보자. 안 그러면 미련이 남을 것 같으니까. 예. 아, 또 이거 안 나오기 시작하면 한참인데. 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어, 이것도, 잠깐만, 이거 기본 속도 삼십 퍼센트 빠라. 자, 이거는, 이거 한번 해볼까요? 예. 자, 기록갱신은 뭐, 모르는 거니까, 지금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거니까. 자, 한번 신나게 빠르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도 지금, 자, 안 깐 마늘은, 예, 광속 질주를 주고요. 광속 질주. 체리맛 쿠키는 원래 속도가 좀 빠르죠, 조금. 예, 거기다가 지금 부스트가 기본 속도 삼십 퍼센트 빠름. 예. 이거 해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정신없죠? 예. 그 다음에 속도 빠르게 해주는 게 또 있었나? 보자. 그런 건 없. 아이템 지속 시간.
그런 게 있었는데 뭐가? 아, 광속 질주 지속시간. 아, 이거 근데 별로던데. 그냥 가보죠. 예, 이것만 해도 충분히 정신이 없습니다. 예. 자, 점수 갱신은 예, 뭐 이걸로는 안 돼요. 대신에 하여튼 <laughs> 엄청 빨라. 예. 자, 한번 빠르게 달려봅시다. 안 그래도 말수가 없는데 예, 더 없어질 수가 있어요. 진짜 빠르거든요, 이거. 짠, 짠, 짠. 지루하진 않을 거예요. 예. 짜자잔. 근데 몇 번 해봐서 그런가? 그렇게 빠르게 안 느껴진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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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이제 하트 먹으면 에너지가 다시 꽉 차겠죠? 예. 계속 무조건 앞만 보고 달리는 조합이니까. 음. 뛰어, 뛰어, 뛰어. 자, 에너지. 예, 꽉 차진 않는구나. 아, 여기서 부딪히냐. 자, 어차피 뭐 기록갱신이 되는 조합은 아니니까요. 예. 달리기, 완전 달리기. 말 그대로. 짠, 짠. 아우, 오우, 오우. 빠빠. 우후. 좋았어. 우, 우. 우차. 좋았어. 또 달리고요. 예, 달려, 달려, 달려.
자, 게임을 하여튼 오래 안 가서 좋긴 해요. 예. 오. 아, 그렇지. 어, 갑자기 또 보너스 타임. 예. 점수도 그렇게 적진 않은데, 예. 이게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부딪히는 횟수가 많아서 점수 갱신까지는 좀 어렵고요. 자, 자, 자. 오, 아, 어디 부딪힌 거야? 안 부딪힌 줄 알았는데. 자, 점수가 나쁘진 않죠. 예. 자, 계속 달려볼까요? 예. 아, 저거 먹으려다가. 자, 너도 변신해야지, 이제. 정신없죠? 예. 호호호호호. 변신해주세요. 아, 예. 달린다, 달린다, 달린다. 그렇지, 또 변신. 자, 변신 끝나면 네가 또 던져줘야지. 그렇지. 자, 멀리는 멀리 가죠. 예. 와우, 와우. 멀리 가긴 멀리 가는데. 어, 여기까지. 아, 점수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예. 짠. 오! 오, 좋아요. 예. 장미꽃 삼백 개. 예, 보상으로 크리스탈 이십 개. 좋습니다. 예. 자, 이번 편은 그래요. 예. 그러면은 일단 여기까지 하죠. 예. 어, 브레인껌, 예. 브레인껌 효과가 그렇게 뭐 확실하게 대단히 좋았지는 않았다. 예. 그랬고요. 아니지, 저거 지금 시간이 얼마 많이 지났나? 아, 아까 전에 브레인껌 해가지고 체력 감소, 예. 아, 지금 보셨죠? 예, 기본 속도 빠름 하면 체감 이십오 퍼센트로 해가지고, 예, 한 번만 더 해보죠. 아, 진짜 안 나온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하트 감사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아, 진짜 안 나와. 어, 됐습니다. 예. 자, 이거 딱 한, 이거 해보면, 예, 알 수 있겠죠? 알 수 있을 거야. 이 브레인껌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지금 체력 감소가 이십오 퍼센트 느린데다가 브레인껌은 또 삼십 퍼센트 감소, 체력, 체력 사용량, 예. 체력 감소 이십오 퍼센트 느림. 좋아요. 한번 가봅시다. 지금 이천팔십만 점인데 이천백만 점을 넘길 수 있을지.